비도 자주 오는데 비가 옆으로 내려서 짜증나. 비가 옆으로 내려서 이게 <coughs> 우산으로 비가 내려야 되는데 옆으로 내 얼굴로 내려 자꾸 비가 짜증나. 내 여자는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여기 예뻐. 나쁘지 않아.
아, 경사 보소. 어? 아우 힘들어. 아우 아우 숨쉬어. 이놈의 경사. 어? 여기 거기다. 여기. 방금 네가 사람 친대. <laughs> 너 사람 친대.
야, 내 완전 내 문제 아니야.
어? 너 방금 여기서 사람 치고, 어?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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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뭐냐,
뭐라고 했는데 중국어로?
뭐,
여기서
아니, 나 오토바이 피하려고 옆에 사람이 주의하지 않았어.
알았어. 근데 쳤어 안 쳤어?
그래, 그 완전 뭐지? 완전 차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 사람 시각장애인 아니었어?
아니, 그거 밀어? 그 밀어.
어.
뒤에 보는 밀어. 이거 부딪히면 자기 뒤로 그 뭐지?
아, 그건 아는데 사람 쳤어 안 쳤어?
쳤어. <laughs> 아, 무신이야.
<laughs> 너
무신이야.
역시 대만은
뭐.
사람 위에 차 있고 차 위에 오토바이 있고.
야야야, 빨리 저런 찍지 마.
<laughs> 뭐야 이거?
옛날 집.
옛날 집? 어, 엄청 옛날 집이라고?
내 집보다 더 옛날 집.
너네 집도 엄청 옛날 집 아니야?
<laughs> 아, 여기 더 심해.
어? 여기가? 너네 집도 엄청 옛날 집. 캠퍼스는 방금 안 열어준대?
어.
안 된대?
그러니까
있는데? 우리 집으로 초대할게. 자, 우리 집이야. 자, 집 안으로 들어가자. 여긴가 봐. 와, 멋있네.
여기 연구사 상인데.
와,
나 처음 들어봤어.
멋있다. 이렇게 집 짓고 싶다.
我后面的这一栋呢，就是我们福鼎最美丽的建筑——小白宫。小白宫是昵称，因为它房顶小小的，涂成白色，我们就称它小白宫。
아, 바다가 보이고 좋아.
其实它的全名叫做千。
아까는 영국 사람 집, 지금은 이시국 내 집.
어, 일본 어서 오세요 뭐라고?
오. 오. 아,
아, 이거 좋아.
역시 시국이가 좋은 자리를 먹었어. 이 자리 좋은 거 봐. 이시국이. 이시국 씨는 진짜 시국이네 집이 좋아. 이시국이가. 너 시국이가 누군지 모르지? 아, 여기서 그냥, 어? 딱 앉아서
아,
소주 먹고 싶어. 그래서 고기 구워서 소주 먹고 싶어. 아, 좋아. 자꾸 학교를 데리고 다녀. 어? 대학교. 아, 가기 싫다. 가기 싫어. 가기 싫어. 내가 승은이 전북대학교 구경시켜줄 때 이 느낌이었었나 봐. 흥미가 일도 없어. 관심 일도 없어. 재미도 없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런데 얘 지금
잘 하고 있어?
한 바퀴 돌 것 같아. 하, 비도 오고. 승은아, 미안했다.
왜?
저 누구네 집이야?
거기 성당.
성당?
아,
아,
거기도 영화 촬영합니다.
한국 영화 아니잖아.
한국 영화 아니야. 근데 항상 다 알아.
어? 난 몰라.
항상 그 영화 보는 사람, 그 영화 되게 인기가 많아서 항상 아는 사람 진짜 많아.
나는 몰라. 제목 뭔데? 제목이 뭔데?
말씀 없는 비밀.
말씀 없는 비밀?
응. 좋은 영화야.
처음 들어봤어? 저기.
여기도 비둘기 새끼들이 있네. 여기 뭐 하는 데야? 어? 뭔데? 진짜 어이가 없다. 아니야.
이 학교가 종교 아니야.
알았어.
<laughs>
성당이라면서. 날 엄청 급하게 부르고 여기 언덕을 엄청 올라온 거거든? 경사 엄청 가파른 대로 계속 올라오고 올라오고 한 거야. 그래서 왔는데 이거 보러 왔대. 이거 보러 왔대. 진짜. 지금 발 아파 죽겠는데. 저 씨. 아우, 저 씨. 아우, 씨. 진짜 씨.
왜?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어? 어이가 없네? 또 뭔데? 또 어디 가는데?
여기 홍마오청, 홍마오성, 홍마오성.
여기 뭐 하는 데인데? 뭐 하는 데냐?
예뻐.
뭐 하는 데냐고. 또 피아노 치는 데야?
여기 예뻐. 예쁘고 옛날 건물이야. 한국 사람 꼭 가야 하는데.
꼭 가야 된다고?
어, 한국 사람 10명 중에 7명은 가야 하는데. 우리 아까 표 샀어. 우리
우리 엄마 안 갔는데?
표 당연히.
작은 형도 안 갔는데?
<laughs>
10명 중에 7명? 작은 형 하위 30%야?
这边。
너도 여기
啊。
티켓
哦，有没有韩文的那个说明书？
이거
韩文的。
이게 티켓인데 아까 먹은 짜장면 값이야. 짜장면 더 비싸. 뭐야?
아, 예뻐.
네가 안내할 거잖아.
아니, 그냥 형한테 좀 보여줘.
그냥 저기 딱 보니까 한국 사람이야.
여기 예뻐.
머리에 뭐
봐봐, 봐봐. 10명 중에 7명.
알았어.
왜 나 안 믿어?
아, 안 믿는 건 아닌데. 여기가 포토존이래.
멋있게 찍어줄게.
내가 안 멋있어서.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아, 谢谢谢谢。 형 빨리 빨리 가.
알았어. 진짜로
형 바로 가봐.
한국인이 더 많아. 여기 한국이야. 그리고 오르막길, 계단, 저 씨. 요즘에 운동 안 해서 힘든데. 아이씨. 여러분 한국인일 거야. 응? 딱 그냥 한국인이야. 그럼 다 한국인. 모델하우스. 화장실 view가 우리 집 view보다 좋아. 응? 우리 집 거실. 화장실만도 못해. 한국이야, 한국. 여기는 한국이야.
내가 어저께 말했잖아.
도대체 여기를 왜 오는 거지?
저 가봐.
이놈의 계단. 이놈의 계단. 아, 이놈의 계단. 높기도 겁나게 높아요.
너무 슬퍼. 아, 잠깐만.
有从那绕着看的比较完整，好不好？顺着翻看。
어.
两条，你开这一条，它就顺着它会到 停车场就去。
나는 관심 없는데
啊，那边就是忠烈祠，懂 吗？
나한테 설명해 주려고
这边的话，不晓得有没有，这边确定有。
저렇게 열심히 듣고 물어보고.
好好，那我知道了。
啊，你停车完之后，你就走它的路，一上去爬楼梯上去就
그래.
好，
到了。
아, 싫은데.
谢谢。 가자.
이게 유명한 영화래.
어. 아니, 말씀 없는 비밀 이거 틀렸어.
아니, 이 영화를 내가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아냐고?
어, 한국 영화 아니잖아.
유명해서. 한국 아니 대만 영화.
그러니까
근데 한국에서도 나와.
내가 저걸
그래서 유명해.
가고 싶어. 또 걷고 있어.
야씨. 그만. 승은아, 그만. 그만. 지하철 내려서 걸어가면 한 3, 40분 걸릴 것 같고. 어? 아, 미쳤어, 미쳤어. 그러니까 사진을 많이 찍나 봐. <laughs> 시간이 아까워서.
맞아.
거기서 걷는 시간만 해도 아유, 한 2시간은 걸리겠다. 거기 구경하고, 아니 지하철 내려서 거기까지 가는 한 40분. 끝나고 가는데 또 40분. 응? 그러면은 시간이, 아니, 간 나의 다리와 노동력이 아까워서 사진 한 100장 찍고 오겠다. 어? 여자친구가 여기 오자고 하면은 형이 내가 가봤는데 볼 거 없어. 네, 그러지. 그래서 안 갈 거야. <laughs> 안 갈 거야. 볼 거 없어.
아니, 별거 있어. 형 싫어서 안 가. 안 가고 싶어.
그래서 가자고 하면 아니야.
아, 항상 10명 중에 7명 거의 다 알아. 그 7명 중에 다 여자야.
그럼 난 나머지 3명하고 사귈게.
아니, 7명 중에 유명은 여자 하고 한 명은 남자야.
어, 어, 남자?
형.
나 <laughs> 그래. 어, 나는 그 안 가면 3명하고 사귀면 되잖아. 어?
아, 여자는 예쁜데 예쁜 사진 제일 많이 찍는 거 좋아해.
아니면은
남자는 달라. 남자는 달라.
갔다 와본 사람하고 사귀면 되겠다. 어?
결국
갔다 와본 사람.
갔다 와본 사람
어, 다시 가자고 안 할 거 아니야.
몰라.
아니, 어,
거의 좋아. 근데 진짜 대부분 한국 여자는 거기 그 2층 짤 때 거기 꼭 가야 돼. 그리고 어 뭐지? 추억이 제일 깊은 데도 거기야. 왜냐면 사진 이쁘게 지워지는 거 좋아해서.
야, 봐봐라. 응.
어,
그냥 타이베이 시내에서 만약에 시먼딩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려?
어, 30분?
30분?
아니, 3, 40분 정도?
3, 40분? 그것도 이 승용차로 왔을 때 그거잖아.
아니, 지하철은 50분이야. 야, 지하철은 50분.
지하철 50분 타고 와서 40분 걸어서 <laughs> 거기 도착해서
어, 어, 어.
구경하고 다시 40분 걸어서 지하철 타고 시먼딩으로 1시간 지하철 타고 그것이.
맞아.
아이, 대단한 사람들이었네. 형이 그 사람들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봐야 됐었어. 대단한 사람들이었어. 그지?
한국 사람이야.
어?
<laughs> 한국 사람이야.
대단한 사람들이었어.
야, 야, 거기 가는 사람은 여러 나라 있는데 대부분 다 한국 사람이야. <laughs>
아마 짝, 그러니까 한 명도 없네.
일본 사람 한 명도 없어. 어, 어. 일본 사람은 주분 엄청 좋아해.
이게
일본 사람.
이러니까 블로그가 문제라니까.
아,
블로그 올린 사람들이 이제 막 글 올리고 글 올리고 글 올리고 하니까 여기는 꼭 가봐야 돼 해서 그래서 만나보다. 저 일본 사람들이 없었네.
맞아.
아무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